신데패스에서 가진 돈 모두 날리면서 끝이 나고 신데렐라 극장 애니나 보면서 멘탈 케어 좀 하려는 와중에 만나면 또다시 우리의 지갑을 열어보려고 공지를 하나 띄웠는데요. 이제 올 때가 됐다 싶었는데 역시 신데렐라 걸 선발 총선거였습니다. 올해로 6년차인 이 총선거에서는 1위를 한 아이돌은 신데렐라 걸이라는 영광이 주어지고 전체 5위까지의 성적을 거둔 아이돌들에게 기념악곡이 주어지고 그리고 타입별 3위까지 총 9명에게도 기념악곡이 발매되는 큰 이벤트입니다. 만약 성우 미배정 아이돌이라도 상위권에 올라간다면 악곡 앨범이 나오려면 당연히 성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상위권에 올라간 아이돌은 바로 성우가 배정이 됩니다. 작년 5회차 총선거에서는 무려 4명이나 되는 아이돌이 새롭게 성우를 배정받았고 과연 이번에는 어느 아이돌이 이 영광스러운 혜택을 받게 될까요? 오늘 마스터TV에서는 총선거를 맞아 특별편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아마도 현존하는 성우 미배정 아이돌 중에서는 가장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지와라 하지메는 총선 평균 순위 약 20위로 성우 미배정 아이돌 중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돌입니다. 5회차 총선에서도 당연히 엄청난 화력으로 상위권에 근접했지만 쿨타입에서 미운의 미우, 모리쿠보 노노를 뒤를 이어 4위, 전체 순위에서 10위를 하며 정말 아쉽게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담당 프로듀서는 또 고통 속에서 한 해를 보내야 했는데요. 이번 기회에는 꼭 좋은 성적을 내길 바라봅니다. 쿨타입에서 하지메보다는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또 한 명의 강자가 있는데요. 타카우지 카쿠는 하지메와 함께 1회 총선부터 쭉 순위권에 들어온 건내 개근 아이돌입니다. 신년 특집 아이돌이라는 컨셉 때문에 카드수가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인기를 보여주는데요. 앞서 언급한 하지메와 순위권 싸움이 정말 치열하기도 하며 이번 총선 역시 기대가 되는 아이돌입니다. 큐트 타입에서는 성우 미배정 아이돌들에겐 정말 가혹할 정도로 강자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기적같이 등장한 아이돌이 한 명 있는데요. 세키 히로미는 1회 총선거 때부터 후보에 있던 정말 초창기 캐릭터이지만 항상 번외를 벗어나지 못하는 아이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5회 총선에서 처음으로 순위권에 등장하며 큐트 9위, 전체 31위라는 결과를 보여주었고 당시 큐트 성우 미배정 아이돌 중 최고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함께 순위권에 올라온 오토쿠라 유키의 CM 발표, 하야사카 미레이의 깜짝 앨범 발표로 혼자 성우 배정을 받지 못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지만 5년 동안 긴 노력 끝에 처음으로 건내에 진입하며 가능성을 보여준 의미 있는 결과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다시 한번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작년 총선에서 정말 아쉽게 성우 배정에 실패한 아이돌이 패션에도 있는데요. 키타미 유즈는 1회차, 2회차에서 건의였지만 3회차 38위, 4회차에서는 31위로 하며 서서히 인지도를 쌓아오던 아이돌이었습니다. 그리고 5회 총선 중간 발표에서는 패션 타임 내 3위를 기록하며 오랜 염원이 이루어지는가 했지만 최종 결과에서는 총선 최고의 이변이라 불리는 사토신의 역습에 4위를 밀려나 아쉽게 성우 배정에 실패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담당 프로듀서들의 아쉬움은 있었지만 최근 데레스테의 새로운 스킬과 함께 스알이 등장하며 또다시 천천히 인지도를 쌓아 나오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는 정말 기대가 되는 아이돌 중에 한 명입니다.
아라키 히나는 애니메이션에서도 등장한 바 있는 초기 의상조인 블루 나폴레옹의 일원입니다. 블루 나폴레옹의 인지도가 있는 만큼 히나의 인지도 역시 높은 편이지만 유독 총선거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5회 총선에서 21위를 기록하며 높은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2차 창작에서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데레스테에서 최초로 성우 미배정 아이돌 중에서 개인 커뮤니티가 4개나 열리는 점을 봤을 때 떠오르는 새로운 강자가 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사조 유키미는 2회 총선에서 36위로 처음으로 순위권에 등장하며 많은 기대를 불러 모았지만 이후 개최된 3차, 4차에서 번외로 밀려나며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후 애니메이션 토토키라 학원에 등장하며 다시 얼굴을 비추었고 점차 인지도를 쌓으면서 5회 총선에서는 26위로 다시 순위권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6회 총선 바로 전날인 4월 9일 데레스테에서 스알이 등장하며 다시 한번 많은 기대를 불러오고 있는 아이돌입니다. 오늘은 6회 총선에서 활약이 기대되는 성우 미배정 아이돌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여기에 제가 언급하지 않은 아이돌들도 많은데요. 모든 아이돌이 빨리 성우가 배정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스터TV의 레이커였습니다.